사랑의 빗물 환하여 나 괜찮습니다. 김선우. 그대 만나러 가는 길에 풀여치 있어 풀여치와 놀았습니다. 분홍빛 몽돌 어여뻐 몽돌과 놀았습니다. 보랏빛 자디잔 꽃마리 어여뻐 사랑한다 말했습니다. 그대 만나러 가는 길에 흰 사슴 마시고 숨결 흘려놓은 샘물 마셨습니다. 샘물 달고 달아 낯별 뜨며 놀았습니다. 새 뿔 올린 사향노루 너무 예뻐서 슬퍼진 내가 비파를 탔습니다. 그대 만나러 가는 길에 잡아주고 싶은 새들의 가녀린 발목 종종거리며 뛰고 하늬바람 채집하는 나비떼 외로워서 멍석을 펴고 함께 놀았습니다. 껍질 벗는 자작나무 진물 환한 상처가 뜨거워서 가락을 함께 놀았습니다. 회화나무 명자나무와 놀고 해당화 패랭이꽃 도라지 작약과 놀고 꽃 아그배 아래 낮달과 놀았습니다. 달과 꽃의 숨구멍에서 흘러나온 빛들 어여뻐 아주 잊듯 한참을 놀았습니다. 그대 잃은 지 오래인 그대 만나러 가는 길, 내가 만나 논 것들 모두 그대였습니다.
내 고단함을 염려하는 그대 목소리 듣습니다. 나 괜찮습니다. 그대여, 나 괜찮습니다.